신나는 거 한 곡 하고 바로 대결.
네, 바로 대결 갑시다.
신나는 거 뭐 할까? 차에서 좀 들었던 그런 느낌으로.
으로.
그런 느낌 좋지 않을까?
약간 여행에 맞는 그런 거 어때요? 약간 우리의 학창 시절 불태웠던.
어떤 거?
아! 생각났습니다.
뭐야?
이거 아마 보시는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.
와우.
자, 갑니다. 홀. 지금 A.
여기서 음정 올려 하나?
여기서 하나만 올려. 오케이. B 플랫으로.
오케이.
자, 형원 먼저.
만나지 말자 내 맘.
괜찮다.
연락도 말란 내 말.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? 그게 아닌데.
이대로 끝일까봐 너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맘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.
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매일 날 기다려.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
날 울리지 마.
먼저 할게.
오케이.
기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너 일부러 안 봤니? 난 줄 알면서
벌써 날 잊은 거니? 마음을 접은 거니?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 나.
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.
Give me a call,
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줘.
Give me a call,
baby, baby. 매일 날 기다려.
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날 울리지 마.
What?
No.
Oh.
Call me, tell Me, hold me, 아니라고 call me, tell me, hold me.
가면 안 돼.
Oh, give me your call, baby, baby. 다시 나를 찾아줘. Me your call, baby, baby. 할 말이 있는 걸. 사랑해, 사랑해, 너무 사랑해. 너를 향해 소리쳐. Oh, oh, oh.
Tell me, hold me, 아니라고 call me, tell me, hold me, 돌아와줘.
좋았어요.
자, 세 명의 점수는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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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.
뭐요?
제가 대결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저 못 끝났어요. 방금 Give me a call baby에서 끝났어요. 제 목은.